두 번째 SM5 라그네 모델입니다. 이 차는 헤드라이트 전구 하나 교환하고요. 주행 중에 하부 쪽에서 베어링 소리 나신다고 하니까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리가 들리시나요? 뭐 스포츠카 소리처럼 아니면 비행기 이륙할 때 나는 소리가 우 하고 들립니다. 지금 속도는 이렇게 90km 정도 가는데 체감속도는 한 200km 됩니다. <laughs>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일단 베어링이 의심스럽고요. 앞에가 나갔는지 뒤에가 나갔는지는 리프트 떠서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. 허브 베어링은 어떻게 탈거하냐면요, 일단 여기 너클하고 쇼바하고 부분 볼트 두 개 풀르고, 그 다음에 어딨냐, 여기 보면 그 ABS 커넥터 탈거하고 조인트 허브 너트 풀르고 탈거를 하겠습니다. 자, 너클을 탈거를 했고요. 마지막으로 요거 볼트 4개 풀르면 베어링이 나옵니다.
일단 새거가 이렇게 있고요. 이제 장착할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장착할 때 주의사항. 너클에 보면 여기 ABS 센서 꽂히는 구멍이 있고 뒤에 이쪽에 이제 구멍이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구멍하고 ABS 센서 꽂히는 여기 구멍하고 맞춰야 됩니다. 구멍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위치를 정확히 해서 맞춰주셔야 됩니다. 여기 구멍하고 여기 구멍하고 같이 크로스 됐습니다. 볼트를 조여주시고 조립하면 됩니다.
자, 작업이 끝났습니다. 이제 시운전을 할 거고요. 이 경고등이 들어오는 건 이거는 아까 키 on 상태에서 바퀴를 그냥 돌려서 ABS 센서가 인식을 해서 그렇습니다. 이거는 주행하면 없어지시니까 일단 주행을 하고 <laughs> 예, 소리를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.